오늘 조식입니다. 저는 육개장, 정선현님 시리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버터랑 딸기 섞어 먹었어요.
저는 버터랑 치즈랑 딸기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청룡다방 떡볶이입니다. 차돌 떡볶이에요. 예. 지선님 뭐예요 지금?
저희 두발세발 1일차를 초심을 다짐기에서 보고 있는데, 아, 이때 진짜, 이때도 많이 힘들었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생기발랄하네요, 지금.
<laughs> 네. 얼굴 뽀샤시하고 막 하얗고
아, 너무 웃겨.
추억에 잠기고 있는 우리 이나.
심지어 우리 이때는 지금 이런 것까지 했다고요. 활기차게 무거워서.
<laughs> 지금 이거 할 수 있어요?
못해.
절대 못해. 자, 그럼 저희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언니 지금 뭐 해?
저희 엄마한테 카톡이 왔는데, 저희 엄마가 저 이제 국토대장정 간다고 했을 때 걱정 반으로 이제 얘기하셨던 게, 지수야 너는 경기도를 못 벗어날걸?
응. 응.
이랬단 말이에요.
<laughs>
나는 너가 한 3일? 뭐 킥해봐야 일주일 간다 이렇게 보셨거든요.
응. 응.
근데 오늘 저희가 마지막 날이고 이제 부산역까지 거의 다 왔잖아요.
응.
엄마가 이제 카톡이 왔어요. 지수야 일정 끝나서 개인 시간 되면 시장 가서 너 사고 싶은 거 옷이랑 사. 그리고 엄마가 경기도를 못 벗어날 거라고 한 말 취소할게.
<laughs>
<laughs> 너한테 그런 근성이 있는 걸 이번에 알았네. 내 딸 맞네. 겉은 여리지만 속은 단단한 정말 멋있는 여자로 거듭난 걸 축하한다. 외유내강 지수 화이팅. 이렇게 왔습니다.
오, 정말 지수 언니 멋있네요.
네, 저희 어머니가 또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아직 부산역 도착도 안 했는데 도착한 것만이 마음이 너무 뿌듯하네요.
음, 근데 가족들은 다 그런가 봐. 나도 제이, 내 동생은, 아, 제이 누나 한 일주일 만에 오지 않을까? <laughs> 일주일 만에 자기 혼자서 울면서 돌아올 것 같은데 막 이랬거든.
맞아. 가을 때가 걱정되니까 또 그런 것 같아.
응.
저희가 그 얘기 듣고 그런 말 했잖아요.
오기로라도 간다고.
내가 내 발로 기어서라도 부산역 찍고 온다고 막 그런 얘기 했는데 <laughs> 결국 왔네요, 진짜.
<laughs> 다리 부러져도 나는 간다. <laughs> 맞다, 진짜. 지금 부산 진역입니다. 부산 진 다음엔 초량역입니다.
부산 진 다음엔 부산 이긴역. <laughs> 깔깔깔.
에? 아, 짜증나, 끌래. <laughs> 뭐래? 뭐란 거야?
깔깔깔깔.
짜잔, 고마워.
봄이 고마워. 잘 먹을게.
Thank you.
Thank you.
지금 어디신가요?
부산역 도착 100m 전이요. <laughs>
두둔, 두둔, 두둔. 저 멀리서 보이시는 게 부산역 광장입니다.
저희 광장에서 한번 영상을 촬영을 사진, 점프샷을 한번 찍기로 했어요. 아, 나 근데 좀 떨린다, 갑자기.
그래, 떨려?
어때, 너는?
나 빨리 점프슛 찍고 카페 들어가고 싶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부산역 글씨가 보여.
보입니다.
부산역 글씨가 보여. 대박.
17박 18일의 순간이 확 지나치는 순간입니다.
아, 우리가 방금까지 그런 얘기하다가 부산역 도착하니까 조금 좀 감동의 그 울림이 있네. 이거 왜 이래?
정말요? 눈 볼까요? <laughs> 페르소나 끼신 거 아니시죠?
<laughs> 페르소나 한번 껴봤습니다.
<laughs>
부산역 아무렇지도 않아요. <laughs> 아니야, 진짜 감동이 있어. 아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좀 오다가, 힘든 얘기 하면서 오다가 부산역 막 보니까 기분이 좀 더 이상하네.
진짜?
부산역 글씨가.
우후!
와, 미쳤다.
우리의 여정이 끝났다. 부산.
이제 쉰다.
부산. 하나, 둘, 셋.
하나, 둘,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